제오 회 충주시 평생학습 박람회가 이십구 일 충주세계무술공원에서 삼천여 명의 시민이 참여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. 이날 박람회에는 팔십여 개 학습동아리 회원 사백여 명과 스무 개 평생학습 유관기관, 단체 이백여 명의 관계자들이 참여해 시민들을 위한 공연, 전시, 학습체험 등 다채로운 박람회를 구성했습니다. 특히 시민 참여 행사를 대폭 늘린 올해 박람회는 평생학습 참여 오엑스 퀴즈, 룰렛을 돌려라, 포토존 마련 등 다양한 이벤트 행사를 통해 평생학습을 알리고 시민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박람회에 참가한 한 시민은 그동안 평생학습이란 걸 잘 몰라 참여조차 안 했는데 공연과 전시, 학습 체험을 통해 나도 내년에는 도전해보고 싶다는 의욕이 생겼다고 말했습니다. 조길형 충주시장은 인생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평생학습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.